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바로바로 만들어 볼 거는 fidget spinner. Fidget spinner. 제가 해볼 거는 fidget spinner인데요. 네.
짜잔이 아니라 나가졌어 이게요.
네, fidget spinner. Fidget spinner가 이렇게 딱 돼 있죠. 네. 네, fidget spinner 딱 돼 있죠.
내 사람을 봐라.
제가 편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준비물 이거 필요합니다. 이거 준비물 이거 이렇게 해서 3칸짜리 구멍 뚫려 있는 거. 그 다음 이렇게 해서 fidget spinner 이거하고 이거 안에 넣어주는 거. 그 다음 잠깐만요 여러분들.
그런데 진짜
굴러갑니다. 잠깐만요. 저거 좀 주워올게요 여러분들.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그 다음 이거 동그란 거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이거 이 칼 조금 더 5원짜리 되시면 저는 아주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.
준비해주고요. 일단 제가 이거 해
제가 딱 마침 생각이 났는데 fidget spinner를 만들고 싶었어요.
이거 다 이거 4개 다 들어가요.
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fidget spinner를 만들어 볼 건데요.
여러분 이걸로
네, fidget spinner는 여러분들 아시죠? 유행하는 거.
케이스가 필요 없어요.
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일단 머리에 제가 이게 오겠습니다.
받칠 거가 있어야 돼가지고.
그거를 해주세요. 좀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제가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안에 넣는 거예요. 됐다, 맞췄다.
네, 더 좋아졌죠? 여러분들?
이거